옛날 BMW도.
어, 이거는?
기차다, 기차.
어디?
옛날 기차.
오, 진짜!
우와! 여기 옛날에?
어.
지금은 없지, 기차가?
그러게. 지금은 없어졌네.
원래 없던 것 같은데?
그래? 우와. 우와. 부릉부릉. 핸들 돌아가?
이 차랑 경주하고 있다. 이 차랑.
맞아.
이거 뭐야?
레이스?
범퍼도 달려있어.
맞아.
이 범퍼도 달려있어.
맞아.
도망가기 전에 해야 돼요? 도망가기 전에?
나나나나.
우리 여기 또 가볼까? 안으로?
오, 안에도 뭐가 있어?
응, 차인데?
우와.
옛날 차? 청소도야. 헬리포드?
오, 헬리포드 알아서 해?
응. 요거는 뭐지? 이 차는?
어, 그 포드에서 만든 차들이래.
이건 뭐지?
이 하늘색
저건 뭐지, 요거?
옛날 차들.
너무 사람 진짜.
어, 들어갈까?
좋아!
아, 춥다, 춥다.
자동차는 어디지?
자동. 우와. <laughs> 우와, 신기해.
저기 칸에 영수증 대신하는 음료가 나와요.
왜 안 열리지, 이게?
뜨거우니까 조심해.
우와, 이렇게 나오는구나.
우와.
그것도 안 만졌어.
어, 자동으로 들어간대. 우와.
꺼내볼까?
가자. 꺼냈어?
뭐 나왔어, 소야? 기계가 뭐 꺼내줬어?
ABCD.
우와, 신기해. 헉, 이건 뭐야, 소야? 오, 오토바이다. 저거.
옛날 차봐. 옛날 폰이네.
우와.
이거는 뭐야, 이거는?
엔진. 엔진.
얘는 뭐야?
아니요, 아니요, 저희 거 아니에요.
이거는 뭐야? <laughs> 저건 잘 모르겠다, 이거.
장난감들 아니야?
옛날 BMW도.
이거는?
기차다, 기차.
어디?
옛날 기차.
오, 진짜!
아니야! 기차보다 더 오래된 거야.
진짜? 이거는?
플라스틱인가?
무슨 재질 같아?
플라스틱. 핸들이 없어. 이건 뭐야?
레몬 아니야?
이륜이다, 이륜.
이륜이야?
또, 뭐, 똥똥똥 왜 있지?
조그만 차. 프랑스 차인가?
뭐라고?
저 로봇들이 왜 있는 거야?
어, 그러네?
태권브이도 있다.
비행기도 있다. 야,
어, 그러네?
옛날 글라이더 다니는 거.
아,
그 플라이어인데?
오래된 거 되게 좋아하나 보다.
뭐가?
여기 카페 사장님이. 수호는?
나도 오래된 거.
뭐야, 저거?
이거?
어.
실물 같은데?
아,
곰이 운전하는 건가?
진짜?
여기 올라와 봐.
아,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이건 뭐지?
어, 자전거야, 오토바이야?
자전거 오토바이.
옛날 자전거? 응? 뭐야, 이거는?
자동차 용품들.
인형들도 있네? <laughs> 어, 말이다.
말 어디?
맨 위에 봐봐, 맨 위에. 맨 꼭대기. 말이지. 또 여기 자동차 테이블.
밑에는 뭐가 있지?
아무것도 없는데?
올라가야 돼.
거기는 뭐 심을까?
여기 상어빵 담겨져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아,
영화교. 다 영화였어요?
왜 다 옛날 차?
왜요?
영국 좋아해?
아!
왜 영국이 왜 좋아?
기차에!
아, 기차.
아빠 말고 영국 아빠 무슨 나온 거예요?
영국.
꽃강에? 엄마 이 칼리브 한 거 아니야? 포페이
폼페이? <laughs>
화상 어떻게 올라가지 클라이밍으로? 강가개겨 강가개겨 강가
어? 어디 갔지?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우와. 수호승객 어디 앉고 싶어요? 수호 아까 여기 안에 들어가 봤잖아, 전차. 그치? 아까 들어가 봤지? 수호가 밖으로 나왔네.